오늘은 민수기 이십 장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은 므리바의 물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문제는요, 모세와 아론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친 것이 어떤 죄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로 인하여 아론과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의 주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했지요. 지난 시간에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한 번의 희생은 영원히 우리의 죄를 온전케 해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항상 정결케 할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주셔서 어디서나 죄가 생각날 때마다 회개하면 모든 죄를 정결케 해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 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민수기 이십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삼십팔 년간의 광야 방랑을 마치고 드디어 그토록 바라던 가나안 땅으로 진군에 들어가기 위해 다시 가데스에 돌아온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전에 정탐꾼들의 보고를 받고 불신을 나타냈으므로 바로 그 같은 장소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나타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절 말씀이에요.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거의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반석으로부터 물은 항상 솟아나왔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대군이 가데스에 도착하기 직전에 그처럼 여러 해 동안 진영 곁에서 솟아나왔던 시냇물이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사백십삼 쪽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다시 당신의 백성을 시험하고자 하심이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당신의 섭리를 신뢰할 것인지 아니면 그들의 조상들의 불신을 모방할 것인지 시험하실 것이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항상 공급하던 것이 끊어지거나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대답이 두 가지입니다. 불평하느냐 감사하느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언제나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모든 상황을 감사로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겠다는 그 믿음을 갖는다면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사랑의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떨어졌을 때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어 그 믿음의 시험에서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요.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왜 날마다 공급해 주시던 물을 끊어버리셨을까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의 변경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에돔이 멀지 않았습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야곱의 형의 후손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것을 통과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을 공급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신명기 이 장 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돌이켜 북으로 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의 지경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으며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 직전에 에돔을 지나면 물을 사서 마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해서 방해받지 않고 에돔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대군의 수에 충족한 음식과 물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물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생수가 옆에서 나오는 기적이 없이 풍요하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늘 솟아오르던 생수가 끊어진 것을 광야의 유랑 생활이 끝났다는 징조로서 받아들이고 기뻐해야만 했습니다. 그들과 항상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했더라면 앞으로 어떤 일이 있게 될지 모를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했더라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증거가 되었을 바로 그것이 의심과 불평의 원인이 됐습니다. 그리하여 말하기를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다면 좋을 뻔했도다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고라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죽을 때 우리도 그 중에 함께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항상 함께 계셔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육 절 말씀에요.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불평할 때 모세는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라고 했습니다. 반석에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네, 명령하라고 했습니다. 다시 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지요. 이전에 광야에서 처음 물이 나오지 않을 때 하나님은 반석을 쳐서 물을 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반석을 한 번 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한 번 돌아가 죽으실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한 번의 죽으심은 우리를 구원하기에 충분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 말씀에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한 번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정케 하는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자백하면 언제나 정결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 죄인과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두 번 칠 것이 없습니다. 항상 계시는 하나님께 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구 절 말씀이에요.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모세가 반석을 칠 때 반석으로부터 물이 군중들이 넉넉히 마실 만큼 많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큰 과오를 범했습니다. 그는 분노한 감정으로 말했습니다. 배역한 너희여 들으라. 이것은 거룩한 의분이라기보다는 감정의 표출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본인들이 물을 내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물을 내리야 라고 말을 했습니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을 나타내야 하는데 그런 사랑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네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부조와 선지자 사백십칠 쪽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큰 과오를 범했다. 모세는 분노한 감정으로 말했고 그의 말은 하나님께서 모욕을 당하셨기 때문에 발한 거룩한 의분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인간적 격정의 표출이었다. 그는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라고 말했다. 이 비난은 잘못이 아닌 사실이었으나 사실일지라도 분노하거나 조급하게 말하지 말아야 했다. 그는 인내심과 자제력이 부족했음이 분명했다. 그리하여 백성들은 그의 과거의 행로가 하나님의 지도하에 이루어졌었는지에 대하여 의심을 갖게 되고 그들의 죄를 변명할 기회를 갖게 됐다. 모세가 하나님께 대한 불신을 나타냈다. 그는 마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행하지 않으실 것처럼 우리가 물을 내려라고 물었다. 십삼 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우리 하나님은 백성들이 불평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명령하라고 하는 그 말을 거역하고 반석을 두 번이나 쳤었지만 변함없는 사랑으로 물을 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나타내야 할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사백십팔 쪽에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만 속한 권세를 자기들이 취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필요가 있는 가장 엄숙한 기회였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갖도록 감명시키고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에 대한 저들의 믿음을 굳게 해 주어야 했다. 그런데 모세는 그동안 끊임없이 불평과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쳐서 마침내 항상 함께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지 않고 인간의 약점을 나타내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찬양과 높임을 받으실 수 있는 바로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이에요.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비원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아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만일 모세가 믿음을 나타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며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나타내었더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함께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됐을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믿음을 나타내지 못하고 백성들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지 못하게 될 때 그 영향은 에돔 사람들의 마음에 미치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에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쉽게 거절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 하나님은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게 하시고 엘르아살에게 대제사장직을 승계하게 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같은 죄를 범해도 지도자들이 백성들보다 책임이 더 큽니다. 부여된 빛과 특권이 크면 클수록 책임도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형벌도 더 엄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를 높이는 정신과 형제를 비난하는 성벽은 하나님께서 가장 불쾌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탄의 정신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지위에 있을수록 마치 자신의 능력으로 그 일을 한 것처럼 교만한 마음을 가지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탄이 가장 기뻐합니다. 사탄이 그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지위를 가진 사람일수록, 중요한 업적을 이루었던 사람일수록 인내와 겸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품성을 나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했느냐, 무엇을 성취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 앞에 나갈 수 있게 됐다는 사실, 가장 감사한 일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공급하신다는 것, 아들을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 성령까지 내어주셨으며 성령을 통하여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모든 것을 아낌없이 공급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산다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나타내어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항상 여호와 앞에 겸손히 행하며 하나님께서 모든 생각을 지도하시기를 믿음으로 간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사백이십일 쪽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충분한 준비를 갖추어 놓으셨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한다면 결코 환경의 노예가 되지 않을 것이다. 아무리 시험이 크다 할지라도 죄에 대한 변명이 될 수는 없다. 아무리 영혼에게 가해지는 압력이 크다 할지라도 범죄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하는 것이다. 이 세상의 권세나 지옥의 권세라 할지라도 억지로 악을 행하게 할 수는 없다. 사탄이 우리의 약점을 노리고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넘어질 필요는 없다. 아무리 공격이 맹렬하고 불시에 닥칠지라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도우시며 그 손길을 준비하셨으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힘입어 승리를 얻을 수가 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늘 우리와 함께 계셔서 믿음으로 구하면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용기를 주는 약속은 우리의 삶에 항상 풍성하게 공급하는 것이 끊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시려 한다는 징조입니다. 이 땅이 점점 힘들어지면 힘들어질수록 하늘 가나안 땅에 갈 시간이 가까웠다는 증거입니다. 앞으로 재난이 더 많아지고 증가할수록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움을 기뻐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어떠한 고난과 환난 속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셔서 항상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게 될 것입니다. 시설할 내용은 지금부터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이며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실 준비를 항상 갖추고 계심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구함으로 오히려 어려울 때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회로 삼으시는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절 말씀 민수기 이십 장 팔 절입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한 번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정결케 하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번 죽으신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넉넉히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구하기만 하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삶이 어렵고 환난이 다가오고 힘든 시험이 다가올 때 오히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